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문장의 오형식과 동사의 종류를 우리가 살펴봤고요. 오늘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88페이지고요. 자, 다음 문장을 보고, 그렇게 긴 문장은 아닌데 이제 형식을 구분하는 거, 꼭 이게 형식을 구분하는 거 자체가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우리가 뼈대를 배웠잖아요. 그죠? 그 뼈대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냐. 자, 그 부분을 확인해 보는 거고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간단한 문장으로 보지만 나중에 이제 점점 독해를 하고 할수록 하는 거는 그 명사가 얼마든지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죠? 수식어구들이 붙어서 그런 길어진 것들을 의미 통틀어서 의미를 구분을 할 수 있냐, 의미를 나눌 수가 있냐, 그거를 연습하는 시간이라고 보고 요 형식을 한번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형식인지 구분을 해볼게요. There are four birds in the cage. 자, 여기서 맨 처음에 나오는 이 there는 주어가 아니죠. 부사죠. Here, there 앞에 나왔을 때 부사로 보죠. 그래서 am으로 같이 보시고요. Are 이게 동사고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Four birds가 있다라는 거죠. 네 마리의 새가 있어요. 자, 요게 바로 주어가 되겠네요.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in the cage 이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루어진 전명구, 즉 전명구는 부사 역할, 수식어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수식어구 m으로 쳐서 얘는 그럼 뼈대가 주어와 동사밖에 없네요. 뼈대를 이루는 네 가지 요소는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었죠. 동사까지 해서. 자, 그래서 얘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이번에 this cookie. 자, 요게 주어가 되겠고요. taste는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지 그냥 뭐 맛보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 그럼 그 어떠어떠한에 관한 단어가 바로 sweet가 되겠죠. 그래서 sweet한 맛이나 단맛이나 이런 문장으로, 자, taste가 동사면 sweet가 주어를 설명하는, 이 쿠키가 sweet하다라는 거죠. 주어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그다음에 보어, 주격 보어로 이루어진 거는 이 형식이 되겠네요. 이 형식. 3번에 I think that he's smart. 자, 나는 생각해. 주어, 동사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that부터 여러분 smart까지 한번 가로를 쳐보세요. 자, 이것도 앞에서 배웠는데 우리가 구는, 구 같은 경우는 우리 구와 절에 이해할 때 배웠었죠? 구는 단어가 두 개 이상이 합쳐져서 일정한 의미 단위를 이루는 거, 방금 전에 했던 거 in the cage 같은 것도, in the cage 같은 것도 이것도 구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전치사로 이루어진 구, 뭐 to play 이런 것들은 to 부정사라고도 하지만 명사 구, 명사 역할하는 구, 뭐 부사 역할하는 구 이런 식으로도 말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절은 얘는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그 절을 이끌어주는 that 같은 애들이 따라오는데 지금 that he's smart 뒤에 he라는 주어와 is라는 동사 보어 이 안에서는 이형식 문장인데 어쨌든 그 문장이 들어가 있죠. 이 문장 전체가 목적어로 와준 거예요. 절이 목적어로 와준 거예요. 명사 역할하는 절이니까 목적어절이 올 수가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that is smart, 이게 바로 다 목적어 역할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얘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he asked me a question. 자, 이거는 me 동그라미 치고 a question 동그라미 치면 me와 a question이 각각 다른 거죠. 나에게 question을, 질문을 했어요. ask 했어요. 자, 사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5번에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하니까 수식어구겠죠. 이것도 떨어지고 I 주어 went 동사 나는 갔다 이걸로 완전해요. 그럼 뒤에 거는 의미가 to the sea 동그라미, with my friends 동그라미 이렇게 의미가 딱딱 나눠지겠죠. 자, 얘네들은 전부 다 전치사 to, 전치사 with, 전치사로 따라붙은 전치사가 따라붙은 전명구예요. 그죠? 얘네들은 다 수식어구 역할을 합니다. Sea에 바다에 갔어. 누구랑? 나의 친구들과 갔어. 자, 이런 식으로 수식어구들이 붙어서 문장이 길어지는 거죠. 얘는 원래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그다음 6번에 She is very kind to everyone. 그녀는 주어고 is가 동사고 어땠어요? 그녀가 very kind, kind하다, kind라는 보어가 왔네요. 그리고 자, to everyone이 또 하나의 의미단이죠. To 전치사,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치사구가 되겠죠. 자, 얘도 수식어구로 들어가서 얘는 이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7번에 He made his daughter. 그는 그의 딸에게, 에게가 되고 Christmas tree, 트리를 만들어 줬다. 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건 사형식 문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8번에 my hobby가 is collecting stamps. 자, 여기서 is collecting 나왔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세요. 이거 뜻이 안 통하죠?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하면 뜻이 안 통해요. hobby가 collecting 하고 있어요 라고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 ing가 아니고 동명사라는 이름에 우리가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다다음 시간에 배울 거죠? 동명사라는 이름의 명사구예요. 얘는 collect, 모으다 라는 동사가 collecting, 모으는 것으로 명사처럼 바뀌어준 거예요. 스탬프를 모으는 것 이렇게 바뀌어서 얘가 목적어, 명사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삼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9번에 He explained his plan to me. 자, 이거는 그가 explain해서 설명했어. 뭐를? 그의 plan을. 직접 목적어가 바로 나왔죠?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바로 뒤에 나오는 거는 삼형식 문장. 그럼 to me는요, 얘는 전치사가 붙어 있으니까 수식어구에 해당하죠. 그럼 이거는 사형식으로 또 바꿀 수가 있죠. He explained me a plan. 이렇게 되면 사형식이 되겠죠? 대신 to가 빠지겠죠?
자, 9번에, 10번에 It is dark outside. 자, it이 비인칭 주어지만 비인칭 주어 이렇게 날짜, 시간 뭐 이런 것들 나타낼 때는 뜻이 없는 비인칭 주어를 쓰는데 비인칭 주어지만 어쨌든 주어예요. 주어 다음에 is 동사가 왔고 dark 어떤데? dark에, 그죠? dark outside. 자, 요게 주격 보어로 이형식이죠. outside 자체를 그냥 뭐 부사로 봐줘도 되고요. 자, 11번에 I 주어가 되겠고 provide 동사가 되겠죠. The poor with food. The poor에게 food를 제공했다 해서 아, 이거 사형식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 With가 있잖아요. 이거는 전치사구. 이거 수식어구로 들어가서 뼈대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provide 제공했다. 이거는 삼형식이고요. 자, 이 경우는 그냥 나중에 또 많이 이렇게 외울 게 나타날 텐데 기본 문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외울 것들이 많아요. Provide A with B 이런 식으로 그냥 외우시면 돼요. A에게 B를 제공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 둘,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만 하는 거죠. 요거는 with가 있으니까 전치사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삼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I saw the man crossing the street. 나는 남자를 봤어. 근데 그 어떤 남자? The street를 cross하는 남자, street를 cross하고 있는 중인 남자. 자, 일단은 주어, 동사, the man, 목적어, 목적어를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 cross the street라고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애는 목적격 보어로 오형식 문장이 되고요. 자, 그리고 poor가 the man과 crossing the street을 잘 보세요. 자, 이 둘의 관계가 어때요? The man이 cross해. man은 건널 수 있죠. 능동 관계예요. 수동 관계가 아니죠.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배웠던 법칙. 자, 그 법칙이 뭐냐? 여기 동사를 보고 결정한다 그랬죠. 요 동사가 뭐 지각동사니 사역동사니에 따라서 요 자리에 뭐가 오느냐 결정이 된다 그랬죠? 명사나 형용사 단어가 올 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동사가 올 때는 지각동사가 왔을 때는 두 개, 원형이 오고 ing가 오고 사역동사가 왔을 때는 원형만 온다. 이렇게 단 두 개의 관계가 능동일 때만 그렇다. 수동일 때는 다 필요 없이 그냥 수동으로 써주면 된다. PP로 써주면 된다. 이렇게 배웠죠. 자, 어쨌든 그 부분을 보면 이거는 오형식 문장이고요. 13번에 He brought a chair for his old mother. 자, 그는 chair를 가지고 왔어. 직접 목적어가 바로 나왔죠. For 동그라미 이거 전치사잖아요. 그죠? 전치사. 누구를 위해서 가져왔어. 자, 이거는 삼형식 문장이 되겠죠?
14번에 he told us, 우리에게 말했어. 뭐를? An interesting story, 재밌는 이야기를. 목적어 우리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목적어가 두 개 있죠. 사형식 문장이 되겠고요. Here comes the bus. 이거는 here이 왔으니까 얘는 부사가 맨 처음에 온 거예요. 그래서 버스가 온다 1형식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긴 문장은 없지만 요 뼈대를 토대로 문장이 얼마든지 길어지는데 보통 길어지는 그 중심은 명사예요. 명사에 여러 가지 살이 붙어서 길어지는 거예요. 우리 전에 했듯이 남자가 있어. 뭐 키가 큰 남자 조금 길어지고 모든 것을 다 아는 남자 많이 길어지고 이런 식으로 명사가 있으면 많이 혹은 적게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죠. 그리고 또 그거랑 별개로 수식어구로 전치사구 뭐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구 이런 식으로 수식어구로 붙어서 또 길어질 수가 있고요. 문장은 얼마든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꼭 뼈대를 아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적으시오. We had to, 자, 기다리다라는 말로 time을 기다리다. 자, 근데 여기에 wait과 wait for가 있는데 wait이라는 동사 자체는 기다리다지 누구누구를 기다리다가 아니에요. 원래 생긴 거 자체가. 그래서 누구누구를 기다리다 할 때는 전치사가 필요합니다. 아까 wait 자체가 자동사다 이 말이죠. 그래서 wait for 이렇게 되겠죠. 2번에 my father가 나에게 말했다. 자, 이 경우에는 자, tell이라는 동사인데요. Tell me 이렇게 바로 와야 돼요. 이 경우는 누구누구에게까지 포함하고 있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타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told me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she asked a question. 자, 이거는 만약에 she asked me a question이라는 사형식이면 전혀 문제가 없었겠지만 삼형식일 경우에는 이렇게 전치사가 어떤 게 오느냐가 동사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서 she asked me a question of. 자, ask는 무조건 물어보는 거는 of랑 짝이다 외워두시라 그랬죠. 그 다음에 exercising every day. 자, 여기서도 exercising every day 동그라미 쳐보시면요. exercise, 운동하다라는 동사예요. 운동하다라는 동사가 주어 자리에, 원래 주어 자리에 올 수 없죠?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명사로 바꾼 거죠. 그게 바로 exercising, 동명사예요. 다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동명사로 그러니까 매일 운동하는 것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made me feel 이냐 to feel 이냐 good. 자, 일단 나를 이렇게 이렇게 만든 게 아니죠. 내가 feel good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준 거, 시켜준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몇 형식? 5형식이다. 자, made라는 동사가 5형식에 쓰이면 이걸 사역동사라고 하죠. 자, 지각동사, 사역동사 방금 전에 했는데 이거 사역동사 딱 세 개밖에 없어요. Let, make, Have, 시키다의 의미. 자, 이런 동사들이 오면 요 자리에 동사가 올 때 무조건 원형, 능동 관계일 때 무조건 원형이다라고 했죠. 자, 여기에 내가 feel 할 수 있죠. 내가 느낄 수 있죠. 나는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래서 능동 관계예요. 그래서 feel에다 동그라미 쳐주면 되겠네요. to 부정사 올 수 없습니다. made 때문에 made에다 줄 쳐놓으세요. 5번에 I was allowed to, I was let to go out tonight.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역시 수동태 시간에 배울 거예요. 자, 일단 요 let이라는 동사, 시키다라는 동사죠. 이 let이라는 동사를 자, 내가 시킨 게 아니고 내가 밖에 나가게 허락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my mommy let me go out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원래대로의 문장인데 지금 요 경우에는 내가 시킨 게 아니고 요 얘가 주어로 나가서 수동태가 돼버린 거예요. 이거 수동태에 대한 얘기니까 간단하게 다다음 시간에 또 할 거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자, 나는 그래서 let 당한 거죠. 그러면 이 let의 경우 수동태는 어떻게 하냐? 이건 무조건 be allowed to예요. 그리고 나머지 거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요. 자, 요거는 당연히 I니까 am이 되겠죠. Be allowed to가 let의 수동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에 자세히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be allowed to, was allowed to 이렇게 되고요. 자, 6번에 my mom didn't let me 여기는 이제 my mom이 나와 있네요. Let me, 자, let 동사 동그라미 사역동사죠. 그러면 뒤에 stay라는 원형이 와야 돼요. 내가 stay하게 그렇게 시키지 않았다 이런 말이죠. 7번에 she closely resembled her sister. 자, resemble이라는 애는 역시 조사를 가지고 있는 타동사예요. With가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리스트 배웠었죠. 8번에 I don't like the fact. 자, 나는 어떤 사실을 좋아하지 않아. 이거 좀 문장이 길어지는데 the fact를 좋아하지 않아. 근데 그 fact가 자, 전에 말했듯이 명사가 엄청나게 길어질 수 있다 그랬죠. 여기서도 fact긴 fact인데 어떤 fact야 하고 대시 그 팩트를 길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fact가 어떤 fact래요? You and I 뭐 belong to the different political camp. 서로 다른 정치적인 캠프, 정치 캠프라 그러죠. 당. 그런 정치 캠프에 belong, 속해 있다라는 사실. 너무 길잖아요. 그런 단어가 없어서 문장으로 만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that절이 that 주어 동사로 갖춘 that절이 fact를 꾸며줘서 fact가 길어진 거죠. 그 fact를 I don't like, 좋아하지 않아. 난 그러한 사실이 마음에 안 들어. 이런 말이 되겠죠. 조금 복잡한 문장이었는데 자, 어쨌든 간에 이 belong이라는 애는 belong, belong to 뭐가 더 맞냐? Different political camp에 속해 있다. 자, 이거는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하면은 무조건 belong to가 돼야 돼요. belong to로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9번에 he had difficulty sleeping. 여기서 또 외울 게 있네요. Have difficulty ing 이거 외워주세요. 이거 하는 데 있어서 여기 동사에 ing가 붙겠죠? 이 동사 하는 데 있어서 have difficulty, 어려움을 겪다라는 말이에요. 자, 어려움을 겪었어. 뭐 하는데? Sleeping, 잠자는 데 있어서. 자, 그리고 as에다 동그라미 쳐보시면은 아까 절이란 얘기, that이 이렇게 주어 동사 절을 이끄는 것처럼 <coughs> as도 절을 이끄는 거예요. As he 뭐 in bed, lay in bed라고 되는데 이건 동사 전에 지난 시간 마지막에 그 박스에 나와 있는 그 동사 주의해야 할 동사 이렇게 나온 부분에 꼭 외우시라 그랬죠? 자, 그 부분입니다. 침대에 누워 있는 동안, 그러니까 as가 뭐뭐 있는 뭐뭐 하면서 뭐 이런 의미인데 침대에 있으면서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 자는데 어려움을 겪었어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눕다라는 말에, 그죠? 눕다라는 말에 과거가 와줘야 되는데 그러면 laid일까요? lay일까요? 자, 눕다는 lay가 아니고 lie였어요. 자, 그럼 lie의 과거형은 lay죠. 그죠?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 he lay in bed가 되겠죠? lie, lay, lain 이렇게 해서 자, 놓여 있다, 눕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laid는 뭐의 과거형입니까? 얘는 laid는 lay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전혀 다른 동사인데 과거형과 현재형이 이렇게 형태가 똑같아 버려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맨 위에 게 놓여 있다라는 뜻도 되지만 눕다라는 뜻도 돼요. 지금 침대에 눕다, 그리고 여기 had라 그랬으니까 앞에 과거로 맞춰줘야 되니까 요 lay가 오는 거죠. lay in bed라고 돼야 합니다. 꼭 외우시고요. 10번에 I think the policeman didn't, 자, tell me, speak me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거는 tell이죠.
그죠? Speak, 그럼 누구누구에게 speak 하다, speak to me 이거는 전치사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뜻이 같지만 동사에 따라서 전치사가 오고 안 오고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 우리의 상식으로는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tell이 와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법상 잘못된 부분 골라볼게요. 1번에 he looked nervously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답이 나오죠? 자, look 동사에다가 동그라미 쳐보면 look은 이형식 동사입니다. 이형식 동사, 주어 동사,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죠? 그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 뼈대가 와야지 nervously 같은 부사는 뼈대가 아니고 양념이죠. 양념이 절대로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nervous로 고쳐줘야 되겠죠? 2번에 I expect you, 자, expect 동그라미 이 expect you, 너를 기대하는, 너가 come home early today 하는 것을 expect, 기대하다 이렇게 되는데 expect라는 동사는 자, 오형식에 쓰일 때 우리가 지각동사, 사역동사에 전혀 속하지가 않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이 경우가 특별한 경우였고 나머지는 to부정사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to로 와주시면 돼요. Expect you to come home early. 자, you와 come의 사이가 능동이죠. 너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pp를 쓸 이유가 없고요. 그렇게 해서 to come 오형식에서 to come으로 써주시면 되고 I saw the little boy to draw something. 자, 이것도 오형식이죠. The little boy 줄치고 to draw something 줄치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와주고 있어요. 자, 그럼 saw 동사에다 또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거는 지각 동사죠. 여기 지각 동사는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어요. 능동관계일 때. 자, boy가 draw 하니까 능동관계네요. to가 절대로 안 되고 원형 draw가 오거나 혹은 ing가 올 수가 있겠어요. drawing. 4번에 I don't really care where I sit. 내가 어디에 앉는지 나는 상관 안 해 라는 말인데요. 자, sit이 지금 잘못됐죠? 내가 앉다라는 말로 sit은 sit, 이건 동사 자체가 잘못됐죠. sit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이것도 우리 지난 시간에 혼동하기 쉬운 동사에 나왔는데 여기서 set, seat 이거는 누구누구를 앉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타동사로 누구누구를 앉히다. 내가 앉다, sit 이렇게 되는 거죠. 5번에 This perfume smells sweetly compared to that one. 자, sweetly까지 이렇게 끊어주세요. 그러면 this perfume이 smell. 자, 지각동사가 감각동사죠. 이 형식에 쓰이는 감각동사로 어떠어떠하게 냄새가 나다 이런 뜻으로, 자, 감각동사면 뒤에 형용사가 와줘야겠죠. 절대로 부사, 뼈대가 아닌 부사가 올 수 없어요. 아까랑 같은 문제였어요. Compared to that one 이거는 저거랑 비교해서, compared to 뭐뭐랑 비교해서 이런 말이고요. 6번에 Where do we raise the money for the poor? 라고 했는데, 자, 이것도 동사에 대한 문제예요. 기금을 모으다라고 할 때는 raise라는 동사를 써요.
Raise the money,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이것도 지난번에 했던 그 리스트에 다 나와 있습니다. Raise money. 자, for the poor. The 플러스 형용사 poor 이렇게 되면 뭐뭐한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이겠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어디서 모아? 7번 Our country forces young men join the army. 이것도 의미상으로 끊어보세요. Our country 주어, forces 동사, young man 목적어, join the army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된 오형식 문장이죠. 자, 그러면 force라는 동사는 지각동사도 아니고요. 사역동사도 아니에요. 그러면 join 앞, join이 원형이 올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join이 아니고 to join이 됩니다. 자, the mayor addressed the citizen, addressed to the citizen to appeal to them. 막 to to가 많이 들어갔는데 the mayor가 연설했어요. 자, 이 address 말은 address 연설하다. 누구누구에게 연설하다요, 사실은. 그래서 조사를 품고 있어요. 그러면 to가 필요 없겠죠. Address the citizen이라고 하지 우리나라 말 생각해서 누구누구에게 연설하다니까 address to the citizen일 거 이렇게 하지 않아요. Address the citizen 이렇게 해줘야 돼요. Citizen에게 연설을 했어요 하고 to appeal to them 이거는 하나로 묶어보세요. To appeal to them 동그라미 쳐보면 그들에게, 그 citizen이겠죠. 그들에게 appeal 호소하기 위해서. 자, 처음에 나오는 이 to appeal은 appeal을 부사로 만들어주기 위한 to부정사 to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to는 전치사 to예요. 그들에게라는 전치사 to죠. 조금 다르죠. 어쨌든 to appeal to them이 그냥 하나의 묶음이라고 생각해 놓으시면 돼요. 어쨌든 여기서는 addressed가 to 없이 쓰여야 되죠. 그게 지금 틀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뭐 다음 시간에는 동사의 시제라는 또 새로운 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